잠언 십오 장. 부드러운 대답은 분노를 가라앉히고 불쾌한 말은 화를 돋운다. 지혜로운 이들의 혀는 지식을 베풀지만 우둔한 자들의 입은 미련함을 내뱉는다. 주님의 눈은 어디에나 계시어 악인도 선인도 살피신다. 원기를 회복시켜주는 혀는 생명의 나무지만 사악한 혀는 정신을 파탄시킨다. 미련한 자는 아버지의 교훈을 업신여기지만 그 훈계를 지키는 이는 영리해진다. 의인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쌓이지만 악인의 소득에는 불행만 따른다. 지혜로운 이들의 입술은 지식을 전하지만 우둔한 자들의 마음은 바르지 않다. 악인들의 재물은 주님께서 역겨워하시고 올곧은 이들의 기도는 주님께서 기꺼워하신다. 악인의 길은 주님께서 역겨워하시고 의로움을 추구하는 이는 주님께서 사랑하신다. 길을 저버리는 자는 엄한 징벌을 받고 훈계를 싫어하는 자는 죽게 된다. 저승도 멸망의 나라도 주님 앞에 놓여 있는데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야. 빈정꾼은 훈계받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며 지혜로운 이에게는 다가가지도 않는다. 마음이 즐거우면 얼굴이 밝아지고 마음이 괴로우면 기가 꺾인다. 슬기로운 마음은 지식을 찾고 우둔한 자의 입은 미련함을 일삼는다. 가난한 이의 날은 언제나 불행하지만 흥겨운 마음은 늘 잔치와 같다. 주님을 경외하며 가진 적은 것이 불안 속에 많은 보화보다 낫다.
사랑, 어기, 사랑 어린 푸성귀 음식이 미움 섞인 살진 황소고기보다 낫다. 성을 잘 내는 사람은 싸움을 일으키고 분노에 더딘 이는 다툼을 가라앉힌다. 게으름뱅이의 길은 가시밭 같지만 올곧은 이들의 앞길은 잘 닦여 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버지를 기쁘게 하고 우둔한 자는 어머니를 업신여긴다. 지각 없는 자는 미련함을 즐기지만 슬기로운 사람은 똑바로 걸어간다. 의논이 없으면 계획이 실패하고 조언자가 많으면 계획이 성공한다. 사람은 자기의 올바른 대답으로 기쁨을 얻으니 알맞은 때에 나오는 말이 얼마나 좋으냐. 사려 깊은 이는 위로 난 생명의 길을 걸어 아래에 있는 저승을 벗어난다. 주님께서는 교만한 자의 집은 허무시지만 과부의 경계는 똑바로 세워주신다. 악인의 계획은 주님께서 역겨워하시지만 상냥한 말은 주님께서 좋아하신다. 부정한 이득을 챙기는 자는 집안을 어지럽히지만 뇌물을 싫어하는 이는 잘 살게 된다. 의인의 마음은 대답하기 전에 깊이 생각하지만 악인의 입은 악한 것을 내뱉는다. 주님께서는 악인들을 멀리하시고 의인들의 기도는 들어주신다. 반짝이는 눈은 마음을 즐겁게 하고 좋은 소식은 뼈마디에 생기를 준다. 생명이 담긴 훈계를 듣는 귀는 지혜로운 이들 사이에 자리를 잡는다. 교훈을 저버리는 자는 자신을 업신여기는 자고 훈계를 듣는 이는 깨달음을 얻는 사람이다. 지혜의 교훈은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영광에 앞서 겸손이 있다.
잠언 십육 장. 마음의 계획은 사람이 하지만 혀의 대답은 주님에게서 온다. 사람의 길이 제 눈에는 모두 결백해 보여도 영을 살피시는 분은 주님이시다. 내가 하는 일을 주님께 맡겨라. 계획하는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제 목적대로 만드셨으니 악인까지도 재앙의 날을 위하여 만드셨다. 주님께서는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역겨워하시니 그런 자는 결코 벌을 면하지 못한다. 자애와 진실로 죄가 덮이고 주님을 경외함으로 악이 멀어진다. 사람의 길이 주님 마음에 들면 원수들도 그와 화목하게 해주신다. 정의로 가진 적은 것이 불의로 얻은 많은 소득보다 낫다. 인간이 마음으로 앞길을 계획하여도 그의 발걸음을 이끄시는 분은 주님이시다. 임금의 입술에는 신탁이 있어 판결할 때 그 입이 그르치지 않는다. 올바른 저울과 저울판은 주님의 것이고 주머니 속의 저울추도 그분의 소관이다. 임금은 죄악을 저지르는 것을 역겨워하니 정의로 왕좌가 굳건해지기 때문이다. 임금은 의로운 혀를 기뻐하고 바른 것을 말하는 이를 사랑한다. 임금의 분노는 죽음의 사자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가라앉힌다. 임금의 얼굴이 빛날 때 생명이 보장되고 그의 호의는 봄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다. 지혜를 얻는 것은 금보다 좋고 예지를 얻는 것은 은보다 낫다. 올곧은 이들의 길은 악을 피하는 것이니 제 갈 길을 지키는 이는 목숨을 보존한다.
파멸에 앞서 교만이 있고 멸망에 앞서 오만한 정신이 있다. 가난한 이들과 겸허하게 지내는 것이 거만한 자들과 노획물을 나누는 것보다 낫다. 말씀에 유의하는 이는 좋은 것을 얻고 주님을 신뢰하는 이는 행복해진다. 마음이 지혜로운 이는 슬기로운 이라 불리고 부드러운 혀는 말솜씨를 더해준다. 식견은 그것을 지닌 이에게 생명의 샘이 되지만 미련한 자들의 교훈은 미련할 뿐이다. 지혜로운 마음은 입을 사려 깊게 하고 입술에 말솜씨를 저 더해준다. 상냥한 말은 꿀송이, 목에 달콤하고 몸에 생기를 준다. 사람에게는 바른 길로 보여도 끝내는 죽음에 이르는 길이 있다. 일꾼을 일하게 하는 것은 배고픔, 입이 일하라고 그를 몰아세운다. 쓸모없는 사람은 재앙을 엮어내고 그의 입술은 거센 불길과 같다. 사악한 사람은 싸움을 일으키고 중상꾼은 친구들을 갈라놓는다. 포악한 사람은 제 이웃을 꾀어 좋지 않은 길을 걷게 한다. 눈짓하는 자는 사악한 짓을 꾸미는 사람이고 입술을 굳게 다무는 자는 악한 짓을 끝낸 사람이다. 백발은 영광의 면류관, 의로운 길에서 얻어진다. 분노에 더딘 이는 용사보다 낫고 자신을 다스리는 이는 성을 정복한 자보다 낫다. 제비는 옷폭에 던져지지만 결정은 온전히 주님에게서만 온다.